그린생명과학의 주가가 강하게 솟구치고 있습니다. 매수 신호 들어오고 하락 추세를 이어나가다가 뻘겋게 물들고 거래량 들어오니까 그대로 돌파해서 기간 조정 마치다가 앞구간 매물 해소하자마자 미친듯이 급등해주는 모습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 신호가 또 떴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을 우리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이 매수 신호는 여러분들 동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전부 나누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중간에 내용 놓치지 마시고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버튼만 좀 눌러주시기 바랄게요. 자, 여러분들 그린생명과학이 왜 상승을 했을까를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뭐 사실 여러분들이 뉴스에 검색을 해봐도 뚜렷한 상승 이유 없음이라고 이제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왜 얘가 상승을 했는지 이유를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요, 실적 기대감입니다. 자, 실적 기대감이 왜 왔느냐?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요, 미국 증시 전반적으로 요 실적 안 좋은 애들 다 떨어졌어요. 게다가 금리 인하 사이클이 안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요 흐름이 나타났기 때문에 지금 전반적으로 안 좋은 흐름이 연출되고 있죠. 심지어 오라클은 과도한 에이아이 인프라 확장에 막대한 자금 조달을 위해서 부채를 숨기고 있다라는 오명까지 얻었으면서 주가가 급락을 합니다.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도쿄 증시에서는 이 일본의 키옥시아라는 반도체 기업이 하한가를 가버리는 모습, 실적 대비 너무 고평가돼 있다라는 평가를 받게 된 거죠. 하지만 그린생명과학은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평가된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소견들이 많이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는 모습인 거고요. 두 번째 이슈입니다. 지금 바이오 제약 관련해가지고 트럼프가, 트럼프가 관세를 십오 퍼센트로 조정하기로 했습니다. 원래 이백 퍼센트까지 하기로 했는데 이거를 확 낮춰서 한미 정상회담 하고 나서 십오 퍼센트까지 낮춘 모습이죠. 그래서 이쪽으로 수급이 쏠리고 있고요. 세 번째로는 미국에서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하락을 하면서 여기서 이탈된 수급이 미국에서조차도 헬스케어 관련 종목들로 전반적으로 요 수급들이 이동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하신다면, 아, 왜 그린생명과학이 올랐는지 알겠다라는 걸 아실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다음으로 궁금증이 드는 것, 그럼 얘가 어디에 있어야 정상인 건데? 라는 게 이제 궁금하시겠죠. 왜냐면 지금 대부분의 종목들이 실적 바탕으로 적정 가격을 평가해 봤을 때 이 적정 가격이 높게 책정이 되어 있으면 저평가니까 여기에서 반등을 하게 되는 종목이 많지만, 고평가라면 지금 실적이 현재가가 너무나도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조정을 받고 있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주식시장에서 생존 전략은 유일하게 이 실적을 적정 가격으로 바꿔서 환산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있다면, 이 능력이 있다면 땅 짚고 헤엄치는 수준이고, 만약 이 능력이 없다면 망망대해에 혼자서 아무런 도구 없이 표류한 상황이 될 겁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생존 전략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게 제가 만든 가치평가하는 엑셀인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에다 종목명을 검색하시면 돼요. 삼성전자를 볼게요. 그 다음에 검색 버튼 누르시고 확인 버튼 차례로 누르시면은 오 초 만에 가치평가를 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를 저작권자로 적어 놓았고요. 여러분들은 확인 버튼 한번 누르시고 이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현재 삼성전자의 주가 대비해서 고평가되어 있는지 저평가되어 있는지 상태를 알려주고요. 지금 고평가되어 있는 적정 가격, 이 종목의 적정 가치를 판단해 보니까 삼성전자는 현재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분명히 강력한 호재 한 발이 나와 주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실적이 애매하거나 적자인 기업들은 다른 가치평가 모델로 계산이 되어서 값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들이 이걸로 종목 몇 개 검색을 한번 해보시면서 공부 정말 조금만 해보시면 주식이 금방 감이 잡히실 겁니다. 자, 우리 메디포스트라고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역시나 검색 버튼 누르시고 삼 초만 기다리시면 이렇게 띠링 하면서 제 핸드폰 번호 저작권자 이렇게 알림이 나오고요. 우측 초록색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적정 주가가 만 육천칠백칠십이 원이라고 나오네요. 자, 차트를 한번 볼까요? 메디포스트가 이십사 년도 십이월 십육일 날 만 오천백팔십 원을 달성한 거 보이시나요? 여러분들이 이거 엑셀 가지고 메디포스트 검색해서 엔터 한번 치고 오 초만 기다리셨으면 이 매수 신호 기점으로 해서 백삼십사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에이, 이거 그냥 다 지나가고 얘기하는 거 아니냐. 그리고 왜 또 하필이면 이때가 기점이냐. 그냥 아무거나 찍은 거 아니냐. 여러분들 제 채널 들어오셔서 이렇게 메디포스트 영상 검색해 보시면은 제가 두 달 전에 여러분들께 손목을 걸겠다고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린 영상이 있어요. 이 영상 보시면 자 보세요. 시월 십육일, 시월 십육일에 제가 여러분들께 미리 말씀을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시월 십육일이라 하면 요 매수 신호가 들어온 캔들 바로 다음 날짜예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가치평가 돌려보고 타점 신호 뜨고 다음날 바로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올려드린 겁니다. 구독 누르셔야 되겠죠? 근데 제가 모든 종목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전부 올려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 엑셀 파일, 요 엑셀 파일을 여러분들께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엑셀 파일 위쪽에 저작권자로 제 핸드폰 번호를 적어 놓았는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답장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바로 전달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만 누르시고 제 채널 사랑해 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적정 주가라고 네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실 거고, 이러한 계산으로 여러분들이 타점을 잡아 나가시면 주식하시기가 상당히 수월해질 겁니다. 어 근데 나는 타점 같은 거 잘 못 잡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타점도 쉽게 잡을 수 있게끔 지표도 설정을 해 두었죠. 아까 메디포스트 첫 번째 업로드 날짜가 언제라고 말씀을 드렸죠? 시월 십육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하루 전에 이렇게 타점이 딱 떠줬는데, 아, 나는 가치평가 같은 건 필요 없고 그냥 타점만 잡으면 된다. 어차피 테마주 위주로 주식해서 실적 같은 건 상관없다. 나는 차트로만 주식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 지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면 레인보우 로보틱스 매수 신호 세 번 들어와 주면서 주가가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경남스틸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주가 상승해주는 모습이고요. 에스오에스랩 역시 마찬가지로 매수 신호 들어오면서 강하게 상승을 보여줍니다. 다 타점 잡아줍니다. 물론 어느 정도 차트를 볼 줄 아시는 분이 쓰셔야 호랑이가 날개를 단 격이 될 겁니다. 역시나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 여기다가 타점 포착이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지표 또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전부 전달 드릴 겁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드릴 거고, 요청을 하셨는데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이 지표 그리고 엑셀 파일 전달 드리지 않는다. 그대로 일일이 버튼을 누르시고 저를 신고하셔도 좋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그린생명과학 혼자서도 대응하실 수 있게끔 일목균형표 추가해서 대응법 살펴보면요. 저희 기준선 이탈 금지입니다. 여기 이탈 금지. 자, 여기를 이탈 안 하면 얘가 눌렸다 가든 그냥 가든 상방으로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여기 이탈하면 요 자리까지 내려오니까 주의한다 라는 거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대부분이 아마 혼자서도 대응이 충분히 가능하실 거라고 봅니다. 근데 내가 주식 초보자인데 도대체 이런 내용들만 보고 어떻게 혼자서 대응을 하라는 거냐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서 제가 특별하게 또 준비한 내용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인 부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삼십만 원 상당의 주식 분석 프로그램 제가 직접 코딩해서 판매를 계획 중인 제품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드리려고 하는데요. 프로그램 완성본의 디버깅을 위해서 구독자분들께 이 프로토타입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이 최종본이 완성되는 시점에는 이벤트를 종료할 예정이기 때문에 서둘러서 프로그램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사용해 보시면서 수익 내시는데 충분히 도움 받으시기 바라고, 그런 과정 속에서 버그가 있는 부분을 저에게 따로 이야기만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 프로토타입의 기간에 크게 구애받지 않게끔 사용하실 수 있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의 정석이죠. 재무 분석, 수급 분석, 타점 분석을 모두 이 프로그램 안에서 진행하실 수 있고요. 여러분들은 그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 제 핸드폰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정말 구독 버튼 누르신 다음에 구독이라고 문자 연락 남기시면 제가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전달드리도록 할 거예요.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이거 성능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안내를 좀 드려보자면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성원에 힘입어서 우리나라 조선 관련 종목들이 미친 듯이 상승을 해 주었습니다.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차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이 에이치제이중공업, 물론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앞서 안내드렸던 대로 타점 잡고 들어가셔도 좋겠지만 이 종목의 적정 가격은 어디인지, 차트 대응을 하는 건지 매집 대응을 하는 건지, 이 종목의 대장은 누군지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되겠죠. 이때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사용해 보시면 여러분들이 어느 시점에 들어가야 하는지가 명확하게 나온다. 타점 예측 신호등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면 우리는 빨, 노, 파 세 가지 신호등을 바탕으로 언제 진입을 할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빨간불에는 멈춰서야 하고 파란불에 움직여야 하겠죠. 자, 빨간불이 아닌 이 주황색 불이 들어왔던 요 시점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들 확대를 좀 해서 보여드려 보니까 대략적으로 이십오 년도 구월이 되기 직전 타이밍에 우리가 진입할 수 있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부분 주황색으로 변한 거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그러면 구월이 되기 직전 요때쯤에 진입을 할 수가 있는 건데 마침 이 자리에 매수 신호가 들어있고 이 자리가 칠천육백 원 부근인데 이 종목의 예상 피이알 기준으로 팔천 원이 적정 주가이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은 매집을 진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끌고 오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를 제외하고 외국인 투자자와 연기금 투자자, 금융 투자자, 투신 투자자의 비중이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여기까지 홀딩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겁니다. 어, 요것만 봤을 때는 딱히 별로 끌리는 것 같지 않은데요. 아, 그리고 이런 건전한 종목들 말고 어떤 테마성이 높은 종목들은 안 먹히는 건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대왕고래에 대한 이야기를 강하게 끌어나가면서 주가가 크게 상승했었던 한국가스공사, 이 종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가스공사에서 뻘겋게 물들고 강한 상승이 나타났는데요. 이 종목은 어떻게 우리가 접근을 했을 수 있을까? 어떻게 이 고점 자리에서 매도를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당연하게도 여기에서 검색란에 한국가스공사라고 검색을 하시면요, 여러분들 자동으로 이렇게 종목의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 계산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에서 분석 버튼을 클릭한 이후에 저는 십 년치를 권장드리는데요. 십 년치 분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하고 타점 분석이 나오는데요. 어? 이거 생각보다 별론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겁니다. 이쪽에 보시면 매수 매도 신호를 급등락 관점으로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자, 어때요? 바로 바뀌죠? 자, 여러분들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했어야 되겠습니까? 답은 너무나도 뻔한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 프로토타입이라고 해서 전혀 성능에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연락을 남기시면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이 링크를 전부 전달 드리도록 할 겁니다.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딱 보시면 얘 같은 경우에는 한국가스공사는 어때요? 너무 저렴하죠? 그리고 빨간불에서 파란불로 바뀌어가는 중이에요. 그죠? 자, 이런 상태에서는 우리가 매집을 좀 해봐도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 우측에 한국가스공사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라면 가져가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니까 한국가스공사 영상 꼭 참고하시면서 구독 버튼 누르시기 바라고, 구독 누르신 김에 아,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시면 이 프로그램은 제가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사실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아, 나는 근데 어떤 종목이 좋은 건지 잘 구분 못할 것 같은데 어떤 후보군을 추려야 할지 감이 안 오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것 같아서 이 회심의 일격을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쉽고 빠르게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검증된 방법 소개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은 외국인을 따라 사면 진짜 수익이 날까요? 라는 카카오페이 증권에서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일일자로 연구하고 시뮬레이션 하는 결과를 보여주는 건데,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 투자자를 따라 사는 방법, 자, 요런 방법을 제가 사용을 했어요. 요 방법을 사용했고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자동으로 필터링 해 드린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매매 기준으로 종목을 매매하는 방법을 적용해 봤더니 수익이 항상 시장 대비 오버퍼퓸 하더라, overshooting을 내더라 라는 겁니다. 그런 종목들을 제가 여기에 필터링을 해서 종목을 자동으로 검색이 되게 올려놨습니다. 이 수치값이 높을수록 좋은 거예요. 이 기준을 따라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좀 하시면 좋겠다. 이건 카카오페이 증권이 검증한 방식이니까 여러분들 카카오페이 증권 믿어볼 만하겠죠?
자동으로 필터링 해주는 기능이 여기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해보셔라. 요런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나가는 거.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주식 프로그램, 주식 프로그램이라고 문자 연락을 남기시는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자료를 전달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왜 백 퍼센트 무료라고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실 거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 활용해서 보유 종목들 그리고 관심 종목들 충분하게 올바른 대응 그리고 기준을 가지고 대응해 나가는 현명한 투자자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의 앞날이 짱짱해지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